네, 앞서 소개받은 <laughs> 인공지능 팩토리의 김태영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프롬프트가 뭐였더라? 라는 제목으로 <laughs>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그 앰비언트 에이전트 아마 생소하신 용어긴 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컨셉이나 이런 것들 좀 말씀을 드리고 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인공지능 팩토리 대표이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알디랑 엠브이피 겸임하고 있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으로 해서 한컴이스페이스 해서 원래 위성 쪽, 예, 쪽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다가 인공위성보다 인공지능이 훨씬 재밌어가지고 네, 창업한 케이스입니다. 그 외에 뭐 네이처 자매지나 뭐 관련된 집필 뭐 이런 것도 좀 했었고요. 어, 저희가 회사 창업할 때 딱 요 자리에서 했었어요. 요 이천이십 년도니까 오 년 전이죠. 그래서 이제 인공지능은 에이아이 팩토리에게 맡기세요 라고 이제 야심차게 했는데 뭐 맡기시는 고객도 계시고 안 맡기는 <laughs> 고객도 계십니다. 이제 에이전트는 에이아이 팩토리한테 맡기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워낙 이쪽 시장이 크기 때문에 한번 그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업무를 뭔가 이제 정의를 하고 여러분이 에이전트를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단순히 뭐 연구나 개발하기 위한 용도라기보다는 실제 업무 효율화나 무인화 이런 거에 좀 더 관심이 있으실 겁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는 실제 기존에 있는 업무들이 잘 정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에이전트가 와서 도와줄 수 있는데 뭐 극단적인 예로 어떤 이제, 어, 어떤 사람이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해요. 그래서 위에서 안타까워가지고 야, 그러면 알바 열 명을, 열 명을 붙여줄 테니까 한번 일을 해봐라 라고 했을 때 정말 자기 업무를 잘 이렇게 조직화하신 분은 열 명이 오든 이십 명이 오든 오케이, 너한테 잘 나눠줄게 해서 열심히 또 할 수도 있지만 잘 업무가 정리 안 돼 있으면 어, 받아봤자 필요 없어요. 예, 나는 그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가 오히려 더 부담이고 그래서 혼자 꾸역꾸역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에이전트를 도입을 한다는 얘기는 여러분의 업무가 굉장히 잘 정의가 돼 있어야 되고 또 조직적으로 만약에 적용한다 그러면 업무 역할들이 잘 나눠져 있어야 에이전트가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컨셉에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말씀드리는 어시웍스라든지 베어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기존에 바로 적용하기는 쉽진 않고 업무가 정의된 기간 내에서만 차근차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솔루션 이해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저도 설명하기 굉장히 힘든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도구, 플로우, 에이전트, 팀 에이전트 뭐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 컨셉이 있습니다. 이 컨셉에 대해서는 뭐 오늘은 이 어시웍스 관련된 세미나는 아니어, 아니어서 그냥 네 가지 정도가 있구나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전반적인 뭐 중에 어떤 얘네들 간의 관계라든지 엠씨피라든지 에이투에이라는 공통 프로토콜 여러 가지가 이제 얽히고 설켜 있습니다. 요즘 또 에이전트를 정말 공부하시면 너무 많은 키워드들이 있어서 오히려 더 부담되는 요즘입니다. 그죠? 그런데 저는 여기에 이제 ambient agent에 좀 포커스를 가졌어요. 짠! 그래서 요 오른쪽에 있는 이 ambient agent인데요. 요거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이걸 하기 전에 제가 여기에서 가능성을 가졌던 건 뭐냐면 어 사실 에이전트한테 질문을 하고 답을 하고 이런 것들 많이 좋았는데 저희 고객들은 그걸 원하지 않았었어요. 아, 나는 뭐 그런 거보다는 지금, 지금 내한테 메일이 좀 자동으로 매일매일 어떤 사람이 매일매일 조사해가지고 매일매일 보내는 거 있는데 그것만 좀 자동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사실 뭐 현재 뭐 로봇, 로봇 돌아다니고 막 에이전트 막 기술이 발전하다 뭐 이래 하지만 사실은 저는 설거지하는 로봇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것만 와도 삶이 엄청 행복할 것 같은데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저희 어시웍스의 toolchain이라는 플로우를 정의를 해서 매일 유네스코에서 보고할 내용들을 검색, 메일 요약, 그걸 작성, 그래서 메일 보내는까지 매일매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메일로 작성할 때도 우리가 어떤 스타일이나 보고받는 스타일을 일일이 다 튜닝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렇게 세팅을 했고 만들어졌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어, 너무 괜찮다. 뭔가 내가 직접 얘기하지 않더라도 알아서 뭔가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아, 요, 요런 식으로 좀 더 확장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우리 또 LangChain이라고 하면 이경록 대표님, 네, 잘 유명하신데요. 이 LangChain Interrupt라는 행사에서 ambient agent라는 키워드를 듣고 저희한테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 제가 저걸 듣고 아, 맞다. 네, 지금 내가 하려고 했던 것들이 딱 저 컨셉이다라고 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이런 키워드를 달고 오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어, 실제 이제 에이전트를 이용한다, 엘엘엠을 이용한다라고 하면 프롬프트를 잘 넣어야 됩니다. 그죠? 프롬프트를 잘 넣고 이 에이전트가 외부 도구랑 연결이 돼서 엠씨피를 이용하든 외부 에이피아이를 연동해서 나오는 응답을 받게 될 겁니다. 요게 그냥 에이전트라고 <laughs> 한번 불러봤습니다. 자, 그냥 에이전트를 하려면 뭘 잘 넣어야 되죠? 그렇죠. 프롬프트를 잘 넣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니 질문이 중요하다라든지 뭐 이런 엄청난 책, 책만 해도 지금 수백 권이 넘어갈 것 같아요. 네. 근데 ambient agent는 그런 게 아니라 외부 환경에서 트리거를 줍니다. 딱 뭐 어떤 액션에, 아마 어떤 스케줄러, 아마 어떤 이벤트에 대해서 그걸 받으면 이 ambient agent가 판단합니다. 아, 요거는 무시해야지. 아, 이런 것들은 그냥 사용자한테 알려줘야지. 아, 이런 것들은 컨펌을 요청해야겠다. 뭔가 행동을 좀 이렇게 유발해야겠다, 사용자한테. 그러면 그걸 받아서 사용자가 뭘 하면 되죠? 액션을 취하면 됩니다. 아, 뭐 어떤 액션을 취해서 취하고 그 응답을 받아서 사람이 판단하는 식입니다. 즉 내가 프롬프트를 넣지 않아도 ambient agent에 의해서 자동으로 어떤 명령을 주고받는 거죠. 그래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냥 에이전트 이용하려면 프롬프트를 해야 되고 ambient agent 이용하면 내가 액션을 취해야 되고, 네, 그죠? 근데 액션을 취하는 걸 잘 생각해 보시면 액션을 취할 때 우리가 공부를 해서 치우는 거 아니, 이게 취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는 업무나 연구나 어떤 역할에 따라서 정해진 액션이 정해져 있어요. 네, 뭐 행정 요원들은 또 행정에 쓰는 액션들이 정해져 있고, 그래서 늘 하는 업무만 열심히 해도 이 전반적인 시스템을 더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뭐 기업 임원진이시고 조직도 장이시면 에이전트를 잘 해서 우리 직원들을 잘 이렇게 프롬프트를 알려가지고 이 성장시켜야지라는 그런 욕심도 가지고 있을 거고, 사실 그렇게 해야만 생산성이 높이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저는 이게 에이전트의 꼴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뭐 자기 하는 일만 열심히 하면 나머지는 에이아이가 다 챙겨줘야지 굳이 우리가 뭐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첫 번째 그냥 에이전트는 잘 시키면 잘한다. 그래서 잘 시켜야 되죠. 그죠? 싫은 티는 안 내죠. 그죠? 네. 근데 이제 ambient agent는 알, 잘, 딱, 깔, 센. 네, 알아서 딱 잘 깔끔하고 센스 있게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딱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또 감각적으로 좀 표현할까라고 고민했는데 이제 일주일 전에 우리 이재현 박사님께서 이제 인공지능 세탁기에 대해서 쫙 이렇게 발표를 하셨고, 오, 너무 저한테 이제 감명 깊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더 조사를 해보니까, 야, 이게 천구백구십 년도인데요. 인공지능 세탁기를 가지고 대우, 삼성, 금성 뭐 해서 엄청 막 전쟁을 할 정도로 그렇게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퍼지 이론이라고 가지고 해서 막 하는데, 그 당시 그, 그 주라기 공원에서 카오스 이론이 그때 유명해졌잖아요. 그죠? 그거 이전 시대입니다. 그래서 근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했더라도 우리는 지금이야 우리가 에이전트라고 열심히 공부를 하는데, 이거 나왔을 때 과연 퍼지 이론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그냥 세탁기지. 그죠? 그냥 세탁, 뭐 인공지능? 그래, 나는 뭐 이거 쓰면 되지. 뭐 이거에 대해서 공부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제 에이전트도 그런 단계로 저는 넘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표현을 할까라고 하다가 이제 어차피 기술적인 내용은 많이 들어봐도 이제 오늘 기술 내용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보 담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딱 감각적으로 딱 만들어 봤습니다. 네. 딱 이겁니다. 네. 즉 아무도 신경 안 쓰고 그냥 알람 오면 예, 그냥 일을 하는 거죠. 여기서 굉장히 우아하게 표현한 이유가 프롬프트 쓰려고 열심히 막 <laughs> 안 해도 된다. 매일만 채팅치고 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거를 이해하려, 이거를 구동을 시키려면 여러 가지 되는데 엘엘엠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 AI Factory라는 전반적인 인프라가 깔려야 되고 여기에 에이피아이들 인증이나 데이터베이스 이런 거 다 제공해줘야 되고 그 위에 AssureWorks가 있는데 이 AssureWorks가 아까 말씀드렸던 tool, toolchain, 에이전트, 팀, workflow를 직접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두고 그 다음 핵심이 바로 BERT입니다. BERT는 어플리케이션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이 쓰는 그 어플리케이션에 맞게끔 연동을 해야지 에이전트 하나 가지고는 여러분 업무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삼박자가 다 구현이 돼야만 여러분 업무에 실제적으로 구현, 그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 중에 이 BERT 중에 GeoBERT, BizBERT, HomeBERT, EduBERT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Action BERT가 바로 사용자한테 액션을 요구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뭐 이름은 아무 이름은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컨셉을 가지고 여러분이 어떤 에이아이를 적용할 때 아, 사람한테 일을 시키는 그 무언가가 있어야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ERT 종류는 여러 가지 많은데 그 한 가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실제 LangChain interrupt에서 LangChain, LangGraph를 이용한 이메일 executive ambient agent의 예제인데 그걸 AssureWorks로 그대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BizBERT는 뭐냐? BizBERT는 그냥 업무에 활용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인데 스케줄에 의해서 이메일을 계속 감시를 하는 거예요. 감시를 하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BizBERT에서 이메일 정보가 그냥 그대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보이고 그 다음에 AssureWorks가 이 이메일을 딱 보고 분류를 해요. 어, 이메일은 답장해야겠다. 아, 이메일은 무시해도 되겠다. 이메일은 사용자한테 그냥 알려줘야겠다. 하고 답장을 해야겠으면 이메일 처리 도구가 그걸 해야 되죠. 이제 초안을 만들어주면 너무나 좋죠. 그래서 어, 요런 메일은 요렇게 초안을 만들고 무시했다면 무시하는 이유를 적으면 좀 좋을 것 같고 또 뭐라 하죠. 알림을 줬으면 왜 이 메일을 너한테 알려줬냐는 알림 사유가 이렇게 자동으로 적혀 있으면 우리는 메일을 볼 때 굉장히 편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사용자한테 응답을 요구한다 그러면 액션 테이블에 넣, 넣는 거예요. 그래서 너 이거 빨리 답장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액션 BERT에서는 사용자가 그걸 받아가지고 수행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AssureWorks에서 설정하는 방식이에요. 이메일 분류 도구라든지 이메일 처리 도구라든지 이런 no-code로 그냥 뚝딱뚝딱 이렇게 입력하면 그만이거든요. 근데 요거 입력할 때는 프롬프트가 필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LangGraph라든지 이런 어떤 코드는 짤 필요 없어요. 그래서 근데 AssureWorks가 왜 no-code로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게끔 만드느냐 이런 거 봤을 때 사실 어떤 어떤 회사에서 만든 솔루션을 가지고 이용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 환경에 딱 맞지도 않고 사용자가 업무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스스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에이전트를 다 no-code로 만들어야 된다는 판단하에서 이런 no-code builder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아까 그 그림이랑 좀 비슷하실 텐데요. 이메일이 오면 분류 도구에서 분류를 하고 난 다음에 분류 결과를 얘기해주고 그와 더불어 해당하는 것에 대한 이메일 처리를 넘겨서 출력까지 해주는 것들을 그냥 손으로 이렇게 또 또 또 또 연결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사용자 액션이 이제 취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메일을 해야 됩니다 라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관리해가지고 어, 알림이나 백, 액션 필요, 무시, 대기 해가지고 액션 필요만 딱딱딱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하면 재미없을 거니까 요게 이제 그 화면들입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이쁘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뭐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고요. 요게 이제 그 현재 지오베어트 아니 비즈베어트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이게 쭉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메일을 쭉 받았잖아요. 그러면 액션 베어트에서는 어떤 식으로 나오느냐 하는 이메일을, 이메일을 보고 현재 지금 방금 십오 시 삼십구 분이니까 제가 발표 중에 왔는데 이런 것들 메일 왔는데 무시, 무시하라고 떴네요. <laughs> 무시돼 있어가지고 이메일은 뭐 포기 의사 전달로 김태형과 관련 없다고 무시해야 된다. 그리고 김민규 님이 오늘 이사님 오늘 오후 일곱 시에 백오십육만 유튜버 모시고 엑셀이랑 챗지피티 하는 걸 세미나 하거든요. 근데 그 바로 왔네요. 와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초원. 네, 감사합니다. 참석 오 확정 안 해. 네. 참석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전송하면 메일이 쭉 가, 가겠죠, 그죠? 네. 정말 이 라이브 시연이 얼마나 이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초로 한번 해볼 수 있게 지금 저한테 메일을 보내보시면 정말요. 한번 보내보세요. 근데 재밌는 게 웬만큼 잘 안 보내면 다 무시당합니다, 여러분. 제 AI. 한번 보내보세요, 진짜. 네. 어떻게 하면 김태형한테 확인 요청 뜨는 메일을 보낼 수 있을까? 어, 제가 뭐라 넣냐 하면 어시웍스에 관련돼 있거나 사업 미팅 관련된 건 중요하니까 <laughs> 뭐 그냥 그냥 넣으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실제로 사업 미팅 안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필을 해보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요즘 면접도 다 AI로 막 면접이 보고 하니까 사람한테 어필하는 것보다 AI한테 어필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시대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실제 직원, 저희 직원들한테 제가 두 시간 전에 한번 아무거나 써보라고 했더니 한 팔십 퍼센트가 다 무시당했어요. 네, 그래서 딱 필요한 것만 딱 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네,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기다리면 또 나올 거니까 좀 이따 보고. 자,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요. 오케이, 뭐 알겠어. 예, 그래서 다 좋겠는데 이거를 굳이 이런 메일 하는 데만 체크해야 되냐? 예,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GeoBERT라고 BERT 계열 중에 하나가 이런 지리 정보 기반으로 이렇게 공격한 위치를 알려줘 하면 이렇게 바로바로 알려주고 클릭하면 해당 페이지로 가고요. 또 얼마 전에 홍수 났잖아요. 그래서 홍수 난 곳 알려줘. 그러면 바로 알려주고 클릭하면 홍수난 위치들 알려주고, 여러분 인공위성 위성 영상 검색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텐데, 왜냐하면 접근 어떻게 접근할지 모르니까. 근데 저희 거 이용해가지고 이쪽에 변화 탐지를 위해서 위성 영상 검색해 줄래? 라고 하면 엠씨피, I, 에스아이아이에스에서 제공해주는 그 catalog search engine 에이피아이 이용해가지고 저희 엠씨피 만들어서 연동이 돼 있고, 그래서 바로바로 이렇게 컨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어떤 에이전트예요? 그냥 에이전트예요. 왜? 내가 입력해야 되니까. 이게 아니라 앰비언트 에이전트의 지금 말씀드린 컨셉을 이용하면 얘가 홍수가 났어. 그러면 얘가 알아서 보고, 오, 홍수 났으면 여기 여기 검색해야지 해서 따따닥 해서 여기에 촬영 영상은 이겁니다라고 메일이나 문자나 시스템에 넣어주겠죠. 네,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어, 각각의 업무에 해당하는 BERT가 있고 그 BERT의 사용자한테 알림을 위하는 액션 BERT가 따로 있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이제 개념이 딱 예, 오시죠? 네. 자, 다 좋은데 오늘은 또 사이언스를 위한 에이전트잖아요. 너무 뭐 이메일 가지고 하면 좀 재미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quantum AI 경진대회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AI 팩토리에서 여기에 이제 그 노르마랑 같이 또 어 실제 퀀텀의 어 컴퓨팅을 돌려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데요. 현재 이백이십사 명이 참석 중에 있고 오십 명이 지금 제출을 하셨어요. 여러분도 지금 팔월 오일 날 끄기 때문에 끝나기 때문에 지금 접속해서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한번 quantum AI 돌려봤다는 굉장히 그 의미가 있으니까 한번 꼭 참여를 해주시고, 자, 여기에 이렇게 쭉 올라온단 말이죠. 근데 저도 여기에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체인데도 불구하고, 왜냐면 저도 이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 공부를 하는데 이런 실험을 할 때 사실 여기 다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해보신 분 아시겠지만 파이, hyperparameter tuning이 사실 실험으로 계속 해야 되는 겁니다. 뭐 이렇게 뭐 하면 또 하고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에이전트한테 시키고 싶죠. 에이전트한테 시켜서 너 알아서 하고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온다면 내한테 알려주고, 혹시나 딱 요게 좋아가지고 요거 다음에 다른 파라미터로 좀 바꾸면 더 나을 것 같으면 나한테 그 이메일 주듯이 확인 요청해라 라고 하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 연구 실험 관리.
보시면 quantum neural net optimization 해서 하는데 액션 필요하다. 필요한 이유가 실험 조건으로 이렇게 했는데 실험 결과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모델이 팔십칠 epoch에서 실험하에서 구십이 퍼센트 정확도를 달성했기 때문에 그래서 더, 더 나은 결과로 있을 수 예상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실험 조건 바꿔서 실행하면 얘가 또 실행하고 또 알림을 떠가지고 현재 뭐 entanglement 패턴 인식에서 뭐 달성했다. 그래서 뭐 한다. 또 무시는 우리 돌리면 또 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해봤더니 수렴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포기한다. 아, 이런 것들 다 무시하면 좋죠. 연구하실 때도 이렇게 연구하시는 게 훨씬 더 유용하겠죠. 네, 컨셉만 정해주고 방향을 적어주고 알아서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해주고, 네, 라는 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공고, 뭐 저희 같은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고 모니터링을 항상 해야 되는데 사실 이 공고 모니터링이 사실 정말 어려운 겁니다. 예, 왜냐하면 직원 입장에서 이걸 한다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예, 이게 하면 할수록 직원은 더 큰 일이 되기 때문에 이 또 설득, 선뜻 이걸 또 하겠습니다 하고 얘기하기도 쉽지 않은 거고, 그래서 항상 임원진에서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 임원진도 뭐 바쁘니까 공고 모니터링 못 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쭉 우리 회사에는 에이아이 팩토리에는 어떤 걸 잘하고 이런 것들 다 넣어주면 얘가 모니터링 쭉 하고 있다가 어, 액션 필요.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어, 자, 지, 지원 요건이나 또 이렇게 딱 매칭이 돼가지고 너희가 제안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어떤 것들은 관련성이 없어서 블록체인 기반 금융 시스템 개발, 아 이건 너 회사 블록체인 아니기 때문에 무시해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뜨겠죠. 그러면 저희는 경영진 입장에서는 필요한 공고만 딱딱딱딱 골라가지고 바로 액션을 취하고, 이거를 여기는 지금 없는데 액션 필요가 사실은 사업 전략실한테 전달 뭐 이런 걸 거예요. <laughs> 그죠? 전달하면 이제 제안서 써라 이런 거니까 뭐 그런 것들이 좀 더 명확하고 여기 이유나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에이아이한테 그 관리를 받으면 좀 더 정없고 뭐 약간 좀 뭐라죠? 건조하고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도 실제적으로 이런 식으로 사유를 다 붙여가지고 왜 이게 우리 회사랑 매핑이 되고 이런 왜 좋은지를 다 사유를 달아서 담당자한테 받으면 훨씬 더 위에 대표가 너 이거 한번 해봐봐라는 것보다 훨씬 더 납득하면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아이에 대한 물론 부정적인 효과도 있겠지만 그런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가능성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이야, 케이에이치, 아 이거 저 오늘 기프티콘 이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액션에 걸리신 분은 제가 <laughs> 기프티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앰비언트 AI 시연 요청 중요 긴급. 아, 좋아요. 예.
<laughs> 자, 시연 요청합니다라고 했더니 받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쭉, 쭉 놓고요. 그래서 전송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네, 받으신 분, 받았다, 오면 받았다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그리고 농진청 알림. 예, 그래서 보내 이메일인데 유익하게 듣고 있다 전했습니다. 고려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어떤 액션을 요, 요하는 메일은 아니었잖아요. 아니, 그냥 뭐 감사하다라고 하면 뭐 이렇게, 아니면 제가 좀 약간 액션으로 좀 바꿔서 하겠다라고 하면 액션으로 바꿔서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보내도 되겠죠. 예, 그리고 ontology, 와우, 진짜요? 뒤에 나오는데. 그래서 합니다라고 하면 이렇게 나오고, 액션 필요 너무 많, 저 기프티콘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많은데? 네, 좋습니다. 투자 문의? 어디 어디 어디? <laughs> 네, 하여튼 투자 문의 너무 좋습니다. 네, 투자. <laughs> 네, 백억 사업 제안. 아, 무시? 무시당했어요. 이메일은 구체적인 내용이나 세부사항 없이 단순히 보내줘서 신뢰성이 부족해서 씨이오 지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 좋지 않습니까? 네, 최재형 교수님 투자하고 싶어요. 그래서 표현했다, 주목할 필요가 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닌가? 네, 저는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액션 Werte가 중요한 내용이 아니에요. 액션 Werte는 사용자한테 요청을 하는 거고, 정말 여러분이 잘 만들어야 될 거는 바로 Werte입니다. 각 분야별 Werte를 다 만들어. 아, Werte는 참고로 독일어로 가치란 뜻이에요. 여러분 어플리케이션에 맞는 별도의 어플리케이션 정말 잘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근데 어플리케이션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업무에 굉장히 밀접적으로 잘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에이전트를 붙이든 뭘 붙이든 다 붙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쭉 메일이 온 걸 가지고 그렇게 행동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너무 재밌는데 중요한 거는 음, 그래서 이제 액션 Werte가 어떤 구성인지 이제 느낌이 오시죠? 네. 어, 뭐 하나 빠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걸 잘 만들어서 유성구청에 저희 on-premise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중구청은 올해는 K, 그 에이아이씨씨라고 해서 전화랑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한테 이제 전화를 하면 저희 어슈웍스가 답변을 하게 될 게 이제 올해 말 정도 오게 됩니다. 전 전화에 주목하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굳이 우리가 AI 도움을 받기 위해서 채팅을 해야 된다고? 프롬프트를 배워, 배워봐야 된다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전화해가지고 야, 나 지금 뭐, 뭐 했는데 좀 알려줘 라고 하면 바로 답변을 해줘야 된다는 게 컨셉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진행하고 있고, 지금 뭐 삼성 에스디에스나 이런 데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걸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 아까 이제 말씀해 주셨던 엘에이엠, 예, Language Action Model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 기초과학연구원 바로 옆에 있죠. 그래서 에이치백 열두 대에서 이제 여러 가지 모델 테스트하고 어시웍스랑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현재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다 좋은데 이렇게 되면 에이전트가 엄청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에이전트가 어떤 시스템에서 다 동작을 하고 필요한 부분들만 사용자의 요청을 받아서 수행을 한단 말이죠. 그래 되면 정말 무서운 세상인 게 뭐냐면 아까 그 뭐죠? 무시나 이렇게 확인, 뭐 알림 요 조건을 누가 판단해요? 에이아이가 판단하죠. 저는 그게 가장 무서웠습니다. Human in the loop이라고 해서 사용자 confirm을 받으면 좋아. 뭐 다 좋은데 이 판단을 에이아이가 한다는 건 너무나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그걸 다 면밀히 봐줘야 된다. 그렇다고 모든 조건을 사용자가 봐야 된다. 그러면 에이전트 도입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 조건을 보기 위해서는 우리는 ontology 기반으로 에이전트를 샅샅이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신뢰성 있는 뭐 AI 자체를 보는 게 아니고 이 전반적인 시스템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에이전트를 통해서 할 수 있게끔 ontology 기반으로 한 어, 부분들이 필요하고 저희 어시웍스 내에서도 이런 ontology 기반, 기반으로 지식 그래프를 만들어서 해당하는 것들을 이제 조회를 하고, 이건 뭐 ontology 래그긴 한데 이 에이전트 자체의 생태계에도 다 ontology화 시켜서 만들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래프로 바로바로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여기 제가 하나 빠뜨렸나 봅니다. 네, 하나 빠뜨렸는데 요겁니다. 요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까 했는데, 오, 아까 백억 투자다. 네, 그러면 밑에 답변 쓰는 거죠. 야, 에이아이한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야, 이 투자는 말이야, 내가 판단할 테니까 너는 무조건 얘기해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용자 액션이 메모리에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 메모리를 항상 이메일 분류나 이메일 처리 도구 할 때 이 메모리를 참조해서 판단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즉, 처음에는 나한테 맞는 업무들은 내하고 좀 결이 다르겠으나 여러분 일 년 같이 일한 동료랑 십 년 같이 일한 동료로 봤을 때 십 년 같이 일한 동료는 나에 대해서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얘기해 줄지 다 안단 말이에요. 굉장히 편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나랑 같은 동급의 눈으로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메모리 기능이 앰비언트 에이전트에서는 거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가 이제 적용이 돼서 사용자 액션들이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끝나갑니다.
그래서 <laughs> 밥은 먹고 다니냐? 왜냐하면 에이전트에 대해서 일을 막 하다 보면 오히려 사람은 여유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 일은 에이아이한테 시켜주고 우리는 해변에서 뭐 이렇게 뭐 칵테일이나 마시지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절대 그렇지 않더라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뭐 이것 구독 저것 구독하면서 구독제니까 하루 안 쓰면 죄 짓는다는 느낌으로 거의 밤새도록 쓰시고 엄청 힘들 것 같은데, 이런 앰비언트 에이전트가 있다고 해서 저는 이게 더 업무를 효율적으로 온다? 어, 업무를 효율적으로 되겠으나 사람은 사람이 어떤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에이전트에 의해서 그 행동에 대해서 처리하기에 굉장히 바쁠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한 멘탈도 또 관리를 해야 되죠. 그래서 그걸 또 중재해주는 그런 에이전트도 또 나오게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에이전트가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너 밥은 먹고 다니냐고. 네. <laughs> 얼마나 따뜻한 그 에이전트겠어요. 그래서 막 그 에이전트한테 상담도 하고 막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좀 우주 쪽에 뭐 관련해서 이런 에이전트가 이런 뭐 업무도 업무지만 우리는 더 큰, 큰 그림을 가지고 많이 이제 뭐 우주로 나아간다든지 더 어려운 문제를 푼다든지 이런 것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긍정적인 효과를 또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시웍스가 곧 릴리즈가 되는데 어, 기존의 어시웍스는 커뮤니티 에디션으로 오픈 소스로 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 어시웍스는 Enterprise Edition으로 바뀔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픈 소스로 풀면 여러분들이 쉽게 그냥 다 무료로 쓸 수 있고요. Enterpri, Enterprise Edition은 이제 초대권에 의해서 점진적으로 이제 풀 예정입니다. 그래서 AI Factory에 또 가입을 해두시고 하시면 이런 초대권 또 이렇게 줄 수 있으니까 보시고, 현재 어, 애저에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어시웍스를 좋게 봐주셔가지고 이런 경진대회나 이런 것도 많이 열어서 비개발자분들이 정말 다양한 걸 많이 만드셨고요. 현재 우리 케이알디 이 건물에 또 에이전트 살롱이라고 황명하 박사님이 또 추진하고 있는 살롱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어시웍스 기반으로 다 에이전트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